보통 영어를 술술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정도 되려면 시간을 어느 정도 잡습니까? 1년요? 2년요? 가뜩이나 한국 사람 빨리빨리 문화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그 시간 동안 참을 수도 없거니와 집중력이 떨어져서 힘들어합니다. 한국 사람에게 맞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냐? 가장 단시일 내에 가장 짧은 시간에 영어에 아예 푹 담궈 가지고요. 책을 한 권 뚝딱 뗀다든가 그냥 한 권 통째로 수십 번 반복해 가지고 우리말 뜻을 말하면 바로 영어로 줄줄 쏟아내는 이런 방법 이외에는 한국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. 저희들은 영국 캠브리지 출판사에서 나온 인터체인지 원서 한 권을 말이죠. 대학에서 이거 1년 하는 것입니다. 1박 2일에 뚝딱 떼버립니다. 거짓말 같습니까? 네. 사무실로 전화 주시고 저희들 설명회에 광고 보시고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영어 전문가분들도 저희 설명회에 많이 오시는데요. 아주 공감하십니다. 제가 상당히 도발적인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는 도발적인 얘기 같지만 막상 오셔서 듣고 참관하시면 거의 100% 여러분들은 동감하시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오세요. 감사합니다.